어, 저희가 오늘 읽은 십육 장의 내용까지 오기까지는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 인기가 절정을 이루고 있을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셨고 귀신들을 쫓아내셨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육 장이 오기 전에 오병이어의 사건과 칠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쫓아다니며 따라다니며 예수님을 받들고자 하는 그 수많은 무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들어가셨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는 두 명의 이름이 합쳐진 지방인데요. 이미 구약에서부터 이곳은 여, 여호수아가 정복할 때 바알 갓으로 바알을 섬기며 그를 신으로 모셨던 그런 땅이요. 계속해서 우상의 숭배가 만연하다가 로마가 그 지중해 지역을 모두 정복하고 나서 헤롯 대왕에게 이 땅을 다스릴 것을 통치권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헤롯 대왕이 가이사에게 감사하며 아부를 떨고자 그 땅 지역에 신전을 세웁니다. 로마 가이사를 위하여. 그리고 그 지방 이름을 가이사랴, 가이사 이름을 따라서 짓게 됩니다. 그리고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헤롯의 아들들이 따로따로 통치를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인 헤롯 빌립이 이 가이사랴 지방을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을 재건, 아름답게 재건하고 나서 자기 이름을 또 첨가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빌립보 가이사랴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지형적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곳입니다. 북쪽의 헤르몬 산에서부터 눈이 녹으면서 내려오는 그 강줄기가 갈릴리 호수와 요단강을 지나 사해까지 내려가는데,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은 지금 이 위 상류를 받아서 강이 흘러가는 곳이며, 그뿐 아니라 산들을 이루고 있는데 그 산이 돌산입니다. 바위산. 바위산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경치로 자리를 잡고 있는 곳이죠. 근데 지금도 저희들 그 토정 비결이나 뭐 풍수 지리 이런 걸 따지는 사람들은 강이 흘러가고 산이 있는 곳, 돌바위가 딱 진치고 있는 곳, 명당이라 해서 좋아하듯이 이때 당시도 이 지역이 명당으로 여겨졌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온갖 신들이 난무합니다. 바위에 섬기면서 바위에 그림 그려놓고 거기다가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판신, 지금은 아랍인들이 바니아스라고 부릅니다. 얼굴은 사람 모양이지만 몸통은 염소 모양이죠. 그런 자에게 풍요와 자신들의 어떠한 부유함을 상징하기 위해서 돌에다가 그림 그리고 깎으면서 끊임없이 절하는 곳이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입니다.
그리고 헤롯 왕이 세워놓은 가이사랴 신전, 가이사를 위한 신전에서는 로마 황제를 신처럼 모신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수많은 무리들이 자기를 따르고 있으며 자기의 인기가 급상승했을 때 빌립보 가이사랴, 이 바위를 깎아 만든 신들, 그리고 로마 황제를 신처럼 모시고 있는 이 지역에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관심은 사실 제자들에게 있지 사람들이 뭘 하는지 관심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자기가 누구인지를 물어보기 위해서 첫 운을 떼시는 것이죠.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대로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 어떤 사람들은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 하더이다. 아마 악소문도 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유대 지도자들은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그 기적을 행한다고, 귀신을 쫓아낸다고, 그리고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평가절하하면서 비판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께 좋은 이미지의 소문만을 전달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 당시의 회개를 전파하며 유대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에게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외치면서 회개 합당할 열매를 맺으라 라고 하면서 그동안 신구약 중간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소리가 전혀 없던 침묵을 깨고 광야에서 나타났던 자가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나 헤롯에 의해서 처형당했으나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은 정말 참 선지자 중에 한 명으로 여겨졌던 것이죠. 예수님을 보면서 그 세례 요한이 다시 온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엘리야, 암흑과 같은 시대, 아합이 이스라엘을 통치해서 아주 캄캄한 시대에 하나님의 참 선지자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자들을 갈멜산에서 다 무찌르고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함으로 이스라엘의 한 등불이 되었던 엘리야, 그가 다시 온 것이 아니냐. 예레미야, 남유다가 멸망하고 있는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르게 전함으로 그 입에서 나온 모든 대로 행하기 위해서 칠십 년 만에 다시 바벨론의 포로기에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했던 그 참 선지자 예레미야가 다시 온 것이 아니냐. 그리고 또 참 선지자 중에 한 명으로서 예수님이 온 것이 아니냐라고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이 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좋은 사람의 이미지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는 없던 것이죠. 이십일 세기 오늘날 예수님을 누구라 할까요? 오늘날 일반적으로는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으로 얘기합니다. 예수, 석가모니, 공자, 그리고 소크라테스, 오알 또는 그 마호메트. 좀 여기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어, 소크라테스를 넣을 것이냐 마호메트를 넣을 것이냐 논란이 있지만 예수님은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으로 못 박혀 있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지혜로운 사람 중에 한 명이요, 종교 지도자 중에 한 명이다라고 평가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 포털 사이트 중에서 아주 잘 나가는 사이트가 네이버가 있습니다. 네이버 지식에다가 예수는 누구인가 치면 거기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예수는 당시 유대인들의 하층민, 그들이 로마의 압제에 피지배 계층으로 억울하고 힘들고 너무나 고통스러울 때에 민중의 지도자의 한 명으로서 로마의 반기를 들었다가 십자가에 처형당했으나 제자들이 부활했다고 소문을 내서 지금 기독교의 시조가 된 사람. 이렇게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서 올려서 치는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소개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나타난 현상들로 인해서 평가합니다. 무엇을 행했는가, 어떤 일을 했는가, 거기에 대해서 하늘의, 하늘의 아버지께서 열어주시지 않는 한 나타난 현상으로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때 당시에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아니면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명이다 라고 얘기한 것과 오늘날 여전히 사대 성인 중에 한 명이나 아니면 유대 지도자, 아니면 기독교의 시조로서 어떻게 보면은 평가절하하는 비판의 목소리도 많이 있지만 좋은 이미지만을 내놔도 그것이 참 예수님의 이미지나 예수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물어보십니다. 십오 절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에 한 가지 접속사가 빠지는데요. 원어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르시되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 사람들은 내 좋은 이미지를 따라서 세례 요한이나 예레미야, 엘리야로 얘기하는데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관심은 처음부터 여기 있었습니다. 자기는 곧 이제 예수께서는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에 다시 올라갈 것입니다. 남겨진 제자들이 이 복음을 전해야 할 터인데 이 제자들은 과연 나를 알고 있는가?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궁금하셨고 그것을 알려주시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위대한 고백이 나왔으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십칠 절에 얘기하십니다. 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러나 이것을 알게 한 것은 너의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으셨다면 그 누구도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주님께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다. 어린 아이들에게는 가르쳐 주시고 악한 자들에게는 그것을 감춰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사오니 주님께서 이들에게 알려주신다면 아버, 아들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십육 장에 와서 시몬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신 것입니다.
모든 감추었던 비밀을 주님께서는 열으셔서 바로 너희가 지금 따르고 있는 예수가 선지자 같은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곧 메시아, 구원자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목수의 아들 요셉이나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비밀을 주님께서 하늘 아버지께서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위대한 깨달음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에게 그것을 친히 알려주시기를 기뻐하셨고, 이제 이 고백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약속된 자기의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메시지가 전해지도록 계속해서 구원을 이루어 가실 것을 진행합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십팔 절에 약속을 하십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빌립보 가이사랴는 바위산으로 둘러싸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위산에 깎아 만든 것들은 판신을 섬기거나 로마 황제를 섬기기 위해서 깎아 만들었는데, 주님께서는 베드로라는 반석 이름을 빌려서 그 베드로 사람 위에가 아니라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바위산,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인데, 그렇다면 이 반석은 누구냐? 그것이 시몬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반석이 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돌로 깎아 만들고 있는 눈에 보이는 그 반석, 그거는 세월이 지나면 깎여질 테고 없어질 것이지만 너가 고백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은 영원히 망하거나 쇠하거나 폐하지 않는다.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인데 이 교회는 사람의 교회가 아니라 내 교회. 예수께서 친히 자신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를 직역하면 지옥의 문들입니다. 너희들의 멸망으로 인도하는 지옥의 문들이 너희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너희를 삼키려고 지금도 너희를 압제하거나 너희들에게 다가와서 공격하는 그 어떠한 권세들도 반석 위에 세워진 내 교회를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주님께서 친히 세우신 교회는 눈에 보기에 연약하고 약해 보여도, 그리고 곧 쓰러질 것 같아도 그 교회는 망하거나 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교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주님의 손으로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옥의 권세들이 아무리 크게 다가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한마디면 지옥의 영들은 떠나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틈탈 수가 없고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교회 공동체를 말하기도 하지만 이 교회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성전 삼아 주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곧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주님께서 알려주심으로 깨달은 자들. 그래서 로마의 황제나 아니면 물질과 풍요를 다스리고 있는 이 땅 가운데 그 어떠한 신들을 따르지 않고 오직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진심으로 고백하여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성전 삼은 하나님의 교회 성도 한 명 한 명은 그 어떠한 지옥의 문들이 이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고 여러분을 무너뜨리려고 수없이 공격해도 눈을 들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예수님을 모르는 것은 세상이니까 이해라도 되는데 교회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 아직 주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그 비밀을 알려주실 터이지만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도 예수님이 아직 친구처럼, 아니면 예수님이 나를 치료하는 치료자로, 아니면 예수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시는 교사 정도로 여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참 좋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때로는 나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친히 너무나 나를 데려가시며 손잡으시고 동행하시고 그렇게 걸어가시는 너무나 친근한 이미지, 그렇게 다가오시기도 합니다. 나의 상처, 나의 육체적인 질병, 나의 영혼의 실족함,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치료자로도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을 싸매주시고 안아주시고 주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지혜를 깨닫게 하셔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참 지혜와 교훈을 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지 예수님을 친구나 교사나 아니면 나를 치료하는 치료자로서만 여긴다면 그는 아직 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만나고 예수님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는 주가 나의 구원자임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메시아요 그리스도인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날 구원자라는 이미지도 너무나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포츠에서 누가 잘하면 어, 저 선수가 이 팀의 구원자다. 아니면 뭐 경제나 정치적으로 많이 힘들어했을 때 저 사람이 우리 정치와 경제의 구원자로서 올 것이다 라고 세상에서 말하는 구원자의 이미지가 우리의 삶의 전 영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일부분의 구원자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여 구원자라는 이미지조차도 단지 신앙생활 할 때 구원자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모든 영역 중에 하나가 신앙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냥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데 보장 줄 수 있는 티켓 정도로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삶은 내 삶대로 살아가고 신앙, 신앙 붙들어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모셔서 교회에서는 신앙인으로, 세상에서는 세상대로 그렇게 분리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여겨지는 것들이 모든 것이 다 세분화해서 각 영역대로의 주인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가계부를 정리할 때는 가계부의 주인은 나, 일터에서 일할 때는 일터의 주인은 나, 공부할 때 주인은 나, 내가 친구와 교제할 때 그 자리에서 주인은 또 나, 교회 와서는 나의 주인은 예수님, 그리고 다시 나가서는 또 나, 그리고 돈이 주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내 부모님이나 내 자식들이 내 주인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앞에 주님 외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것은 우리의 존재 자체에 대한 모든 우리의 삶을 통째로 지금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도 그리스도이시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을 구원하시는 구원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의 영역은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영역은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뿐만이 아니라 예배 자리에 나가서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의 구원자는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돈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세상의 높은 자리에 있는 자가 우리의 구원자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내 자식이 나중에 잘 돼서 나를 구원해 줄 거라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이것을 진실로 깨닫는다면 이것은 사람에게 가르침을 받아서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복이 있습니까? 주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깨닫는 자, 그거, 그분이 정말 신령한 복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모시는 자들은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할 것이며 지옥의 문들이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사, 사업은 망할 수 있습니다. 내 통장의 돈은 마이너스 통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내 질병에 고통당해서 이 질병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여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세상에서 너무나 내가 구하고 붙잡아야 할 것들이 때로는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마십시오. 최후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당장 망하거나 당장 실패하는 것이 우리의 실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삼각형이 터 위에 정삼각형으로 서 있을 때는 그 터와 상관없이 안정을 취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어, 나 잘 살고 있어. 나 괜찮아. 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위기나 고난이 닥쳐서 역삼각형으로 서 있을 때는 불안합니다. 역삼각형은 금방 넘어집니다. 언제 넘어질지 불안해서 균형 잡는 것조차 힘이 듭니다. 그때 우리의 반석 대신 터를 본다면 내가 역삼각형으로 서 있어서 넘어지거나 쓰러져도 내가 쓰러진 그 자리가 우리의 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실패가 더 이상 실패가 아닙니다. 고난이 더 이상 고난이 아닙니다. 나를 늘 불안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는 그 자리에서 내 터이신, 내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면, 그리고 하늘 위에서 나를 역삼각형이지만 양쪽을 붙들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을 본다면, 우리들은 우리의 삶이 늘 불안하고 염려가 되나 하나님 우리 안에서 참된 위로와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지옥의 권세들은 우리가 역삼각형을 서 있을 때 계속 우리를 정죄할 것입니다. 너가 그렇게 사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 같느냐? 너가 그렇게 하는데 너의 기도가 응답될 것 같느냐? 너가 너는 곧 쓰러질 것이다. 넌 곧 망할 것이다. 라고 우리를 늘 정죄하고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사단의 정죄에 흔들리는 반석이 아니라 주님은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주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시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때로는 너무나 약하고 우리의 신앙 고백이 때로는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석이신 주님은 신실하시게 우리 터 위에, 우리가 자리 잡고 있는 그 터가 되시고 반석이 되오셔서 우리를 늘 붙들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질문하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 이렇게 묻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이 비밀을 알려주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도저히 알 바가 없습니다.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고백하면서 그리스도 터 위에 우리가 늘 불안하게 서 있을지라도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지옥의 권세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우리에게 환난이나 고난으로 우리에게 상처를 입히려고 해도 우리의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의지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삶의 자리에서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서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때로는 역삼각형으로 우리가 서서 늘 불안할 때에도 우리가 넘어지는 그 자리에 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믿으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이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혹시 이 자리에 아직 주님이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깨닫지 못한 자가 있다면 주님 구하오니 저희들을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그 영혼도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